누구예요?
막 조진웅, 하정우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엥?
어?
무게감 있는 거죠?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저는 몸무게는 무게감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몸무게 말고! 고행도 한번 해봐요.
저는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콘텐츠? 중증 외상센터에 지금. <laughs> 아, 그2 나온다던데?
아, 진짜요?
응, 나온대요.
사실 치우고 말고는 누구예요?
막 조진웅, 하정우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엥?
어? 헉 얘기한 게 괜찮아서 헉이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닌데? 약간 듬직한 사람 좋아하시나요?
어, 약간 이렇게 무게감 있고 좀
너무 무게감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응?
네, 저는 몸무게는 무게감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몸무게 말고 그 느껴지는 그 <laughs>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고객님. 아니, 몸무게 말고.
아니, 둘 다 조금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아니, 그냥 약간 그 묵직함이 있잖아요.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어,
짠. <laughs> 아, 너무 예뻐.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왜 웃어요? 거기 혼잣말 잘한다면서요.
아, 그럼 좀 나아지셨는데요?
저 잘하죠?
혼자서도 이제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진짜 부산 여행 갈 때 브이로그 찍어보세요.
저요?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모쏠 그거 보는 거랑 유튜브 진짜 많이 봐서.
근데? 어, 그거 괜찮은데? 그래서 주저리 주저리 말하지 않아요.
아니, 그 생각은 하시지 않아요? 그 생각을 그냥 밖으로 내뱉는 거예요.
아, 근데
제 왜 저래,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제 왜 저래 이렇게 생각하면 그걸 그대로 밖으로 제 왜 저래 이렇게 내뱉는 거예요.
어. 아, 그런 건 하죠. 아, 나는 막 그 욕하면서 그런 걸 얘기한 줄 알았어. 그런 건 하죠. 아, 왜 저래? 이런 거. 나였으면 이랬다. 막 이런 정도?
어, 그쵸, 그쵸.
근데 너무 말 많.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중학교 때는 진짜 제가 유사연애를 했기 때문에
음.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어? 어때요?
어, 네.
예쁘죠? 엄청 시원해 보여.
엄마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어머니 이런 거 좋아해요?
엄마가 파란색 하고 오라고 더우니까.
아, 진짜? 아, 맞아. 어머니들은 꼭 이렇게 시원시원한 거 좋아해요. 진짜로. 오늘 어디 가요, 그래서?
근데 그냥 필라테스 하고 원래는 할아버지 집에 가야 되는데
응, 응. 안 가요? 추석엔 어디 안 가요?
추석 때요? 네, 아직 별다른 계획이.
음.
제가 다음 학기에 교환 학생을 가거든요.
헉, 가요?
내년, 네, 내년 1학기 때 가는데.
응, 응. 외국인 남자로?
네.
좋아, 좋아.
그러니까 한국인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내년에 가요? 어디로 가요?
네, 영국이요.
음,
런던에 있는 학교가 붙어가지고
음. 멋있다, 그래도.
그분을 데리고 <laughs> 나와서 이제 자기 집에서 재웠대요.
응, 응,
그리고 안 되겠다 싶어서 약간 무속인 같은 약간 영하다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약간 사정을 설명을 했대요.
응, 응. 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 그러면은 그 너가 최근에 새로 집에 들여온 물건이 있는지 생각을 해봐라. 이게 그냥 뭐 갑작스럽게 이렇게 될 리가 없다.
응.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그 엄마가 주워온 전등이 생각이 나더래요.
아, 네.
그 무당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그날은 다시 개운하게 잠을 잤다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이제 아침에 깨가지고 강아지를 보러 갔는데 강아지가 죽어 있었어요.
아, 저 소름 돋았어.
<laughs> 보셨어요?
봤어요, 저?
되게 안 볼 것 같은데.
아, 자꾸 보라고 보라 해가지고 봤는데 너무 재밌어. 아, 그 중독이야, 노래가.
그 노래가 진짜 중독적이에요. 소다팝이.
아, 저 원래 안 보려다가, 그.
나눠.
엥?
여기다 먼저 하고.
응.
아니, 이걸 여기다. 핑큐어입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말로.
이게 뭔데?
핑큐어.
아,
내가 누르라고 할 때 눌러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어, 응. 그러면 많이?
그러면 굳어.
바로 구독?
응, 응.
진짜? 이게 무슨 빛인데? 어?
눌러. 여기다가. 뜨거우면 너가 막 뺐다 뺐다 해.
어, 무서워.
됐어. 안 뜨거워?
뜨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취소해서 그냥 다음에 보자 이랬어.
알려줘, 난 찐따라서 이거 안 해서. 그리고 막 구하지도 않아, 지금.
아, 그래?
내가 공고를 알아봤거든?
응.
안 올라왔어. 부평밖에 안 올라.
아,
부평 가지.
맞아. 부평 가지 마. 부평은 진짜 아니야.
그 뜨거우면 언니가 그거 빼면 돼.
뭘 뜨거워? 이거 빼, 뜨거우면?
그 핑큐어를 언니가 조절하면서 빼면 돼.
응, 응,
뜨거우면. 싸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뜨거우면 언니가 빼.
응.
뜨겁구나. 아, 케이팝 데몬 헌터스 재밌는데.
아까부터 얘기 계속 그 얘기했잖아.
근데 계속 봐. 나 한 세 번은 본 것 같아, 이거.
재밌나 보네.
응. 요즘 꼬꼬무를 많이 봤거든? 근데 재밌는.
뭐, 되게 많구나.
이거 두 개는 언니가 고른 거고, 저 나머지 조는 내가 갖고 온 거야.
어. 어, 나 이것도 세 개 고르지 않았어?
이거! 아, 그렇구나. 그럼 그게 11번? 그게 가운데.
네 번째, 첫 번째. 이렇게?
잠깐만.
왜 그래?
아, 이따가 알려줘.
응. 내가 치과, 응.
근데 언니 파란색으로 칠한 적 있어. 아, 그라구나?
그냥 파란 색깔 아니야?
아니야, 이런 글리터로 언니 그라 한 적 있어, 여기서. 내가 요 정도.
그래? 응, 응,
괜찮아? 그것도 있잖아. 나 내가 보는 그 비키니 선수분, 그 사람 유튜브 내가 오늘 봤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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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헬스장에서 그 이제 같이 일하는 선생님한테 PT를 받는 거야.
응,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의 회원이 20살이거든?
응,
근데 팬이래. 그 내가 보는 그 프로 선수가.
응,
그래서 사인해달라는 거야.
응.
거기 헬스장에 있는 종이를 갖고 와달라고 할 것 같거든?
응.
이렇게.
아, 이렇게 한다는 줄 알고 사인을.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어, 괜찮아.
근데 그 20살이 어떻게 한 줄 알아? 아이폰 메모장 꺼내가지고 해달라는 거야.
아이폰 메모장?
어, 나 진짜 <laughs> 충격 먹었어.
아,
귀여워.
영혼을 담고 말해줄래?
아, 그건 상관없어?
응. 난 풀어줄까 왜 이렇게 했지?
아, 나도 진짜 잘 풀어주는데 저거 하고 한 번도 안 풀어줬어.
응.
개하나, 개하나.
응, 그렇게 했어, 했지.
그니까.
저 고물상
잠깐만.
잘 자겠다, 진짜. 어, 그러네.
근데 만약에 올리면 이렇게 되고, 근데 아니면은 파란색이 있는 거는 꼬리가 있는 애야.
어, 이것도 이쁘다.
얘거든?
응.
아니, 옆에 줘봐. 이런 애야.
어,
색감은 얘가 더 이쁘긴 한데 사실 어떻게 하고 싶어?
어, 그러네. 이거 엄지 한번 해줘. 그거는 네 번째 한번 해봐. 봐, 줘.
근데 너무 다르잖아, 그렇게 되면.
아, 그냥 그렇게 하지. 저 뭐, 다 큐빅 붙어있어?
다 떨어진, 여기 붙은 거지 뭐. 떨어졌나? 그런 식으로. 이해가 안 되네, 내가 말하는데도.
어, 응.
대충 이해했지 근데.
네, 본다. 나 이걸로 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는 다 감싸서 안 떨어져.
아, 그래?
응. 봐봐.
응.
이렇게?
이뻐. 어.
아, 내가 뭐 이쁜 건
아, 뜨거, 씨.
아씨, 뜨거워.
이거 진짜 뜨거워.
참 빨리도 말해주네.
아니, 당연히 아는 줄.
모르는 줄.
심한가 봐, 그게.
얼마나 심하길래.
그니까.
하나를 하나를 하고 막.